안녕하십니까. 오늘은 39강 명심보감 정기편입니다. 새로운 한자가 오늘은 좀 많네요. 손자 손자는 아들자 옆에 여기 이어맬 개자입니다. 자식이 계속 이어지죠. 그래서 자손이 되는 겁니다. 자손손. 재밌는 글자죠. 참진자는 원래 요 비수비와 눈목과 그 다음에 숨김을 뜻하고 밑에는 또 여덟 팔은 울타리를 나타낸 회의자입니다. 도가에서 본성을 기른다 해가지고 진인이라죠. 진인. 그래서 나온 글자가 참진자입니다. 기를 양은 먹다는 뜻의 먹을 식과 위에 양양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죠. 낳아서 기르다 이 뜻이 된 겁니다. 성낼 노자는 마음심과 종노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죠. 마음이 노예의 마음이죠. 그래서 성낸다 이 뜻이 된 겁니다. 치우칠 편은 사람인과 옆에가 작을 편자죠. 작아서 바르지 않다 해서 치우치다는 뜻이 된 겁니다. 치우칠 편, 편식한다죠. 예. 다음 상할 상자는 사람인과 옆에가 마당장, 이 마당장, 흑토가 들어가는 마당장의 생략자에서 마당장이 뭐냐? 상천한 장소를 나타낸 겁니다. 그래서 상할상이 된 겁니다. 다칠상이 된 거죠. 그 다음 기운기자는 원래 그 각골문자에 보면 석삼입니다. 석삼. 이렇게 기운이 무럭무럭 올라가는 모습이죠. 예. 그래서 기운을 표시해서 기운기자가 된 겁니다. 나중에 쌀미가 추가됐죠. 그 다음에 클태는 큰 대와 같은 자죠. 옛날에 태학을 대학이라 했죠. 대학은 태학의 주름이죠. 대와 태는 서로 통하죠. 예. 그 다음 덜손은 손수와 요 옆에 인원원자가 아니고 앞에 언덕부가 들어가는 떨어질 운자의 줄임자에서 나온 겁니다. 뭘까요? 손에서 물건이 떨어지는 거죠. 이를 실자도 마찬가지 물건이 손에서 떨어뜨리는 건데 덜손도 손에서 물건이 떨어져서 덜다 이 뜻이 된 겁니다. 그 다음 귀신신 정신신자는 제사를 뜻하는 보일시와 옆에 원숭이 신자가 원래 번개전에서 나온 거죠. 번개는 하늘에 치죠. 하늘의 변화를 예측할 수 없듯이 그게 바로 귀신같이 안다. 그래서 귀신신이 된 겁니다. 피곤할 피는 아프다는 뜻의 병들역과 가죽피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죠. 그래서 피곤할 피자가 된 겁니다. 불일역은 원래 각골문의 자를 보면 이 옆에 칠수가 있죠. 예, 몽둥이를 들고 다른 사람이 뒤에서 일을 시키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불이다 이 뜻이 된 부역할 때 불일 역자가 된 거죠.
약할 약자는 활궁의 두 개의 깃털의 형상인 터럭삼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둘이 합쳐서도 유약하다 이런 뜻이 된 겁니다. 약할 약. 병병자는 아프다는 뜻의 병들역과 천간병 혹은 남역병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죠. 병질보다 아주 심한 중병을 병병이라 합니다. 이날 인은 원래 돗자리에서 사람이 누워있는, 건대가 사람이 누워있는 자리 인자가 같은 자인데 나중에 이게 이날 인자로 쓰자 다시 자리 인자가 이 풀초가 들어가서 자리 인자가 나오게 됐죠. 원래 돗자리에 누워있는 형상에서 인하다 이 뜻이 된 자입니다. 불일사자는 사람인과 아전리자죠. 아전리자는 뭡니까? 일사와 같죠. 그래서 일을 부리다 이 뜻이 된 겁니다. 그래서 불일사자가 된 겁니다. 슬플비자는 마음심과 안일비에서 뭘 빌렸죠. 마음에 아니다, 마음대로 안 되다, 그러니까 슬픈 거죠. 기쁠 환자는 하품음과 앞에 이게 뭡니까? 항세관자죠. 항세광자는 뭡니까? 이 음식 앞에 앉아서 입을 벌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음식이 굉장히 맛있는 음식인가 봐요. 그래서 기뻐하다 이 뜻은 기쁠 환자입니다. 다음은 다할극은 나무목과 옆에가 빠를 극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죠. 원래는 대들보인데 대들보가 아주 큰 일이니까 다하다, 태극기 할 때는 쓰죠. 다할극. 그 다음에 맞당당은 밭전과 오히려상, 숭상할 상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죠. 원래는 두 개의 밭이 서로 비슷하다 해서 맞당당이 된 겁니다. 예. 그다음 명령령은 요거의 삼합이죠. 세 개 합친 거. 요거는 사람이 모여있는 형상입니다. 아래는 병부절로 사람이 꿇어 앉아있어 명령을 듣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명령령, 하여금령, 사역형으로 하여금령으로 쓰이죠. 다음 마실음자는 원래 하품음과 앞에는 요 여덟 팔 밑에 술병 모양입니다. 손으로 수랑아리를 잡고 머리를 숙여서 마시는 모양이 본뜬 자입니다. 그래서 마실음자입니다. 고를균자는 흙토와 요 옆에가 작을 균자죠. 토지를 고르게 분비하다 해서 고를균자가 되었습니다. 막을방은 언덕을 나타내는 언덕부와 음을 나타내는 모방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로서 원래는 본뜻은 둑이죠. 둑. 그래서 둑을 막는다 해서 방어하다 할 때 막을 방자가 됐습니다. 취할 취자는 이 재밌는 글자인데 다규는 술병 모양이죠. 옆에는 군사졸 마칠졸이죠. 저는 처음에 이게 술에 졸병이라서 술에 약해서 취한다 이래봤는데 그게 아니고 마칠졸이니까 술을 끝까지 마시면 취한다. 그게 더 이치가 맞죠. 예. 새벽신은 날일과 별진에서 음을 빌린 형수자 같지만 원래 이게 날일이 절구구자입니다. 절구구. 절구와 별진에서 음을 빌려서 별 이름을 나타낸 겁니다. 그래서 새벽 신자가 된 겁니다. 성낼 진자는 입구와 참진에서 음을 빌린 거죠. 예. 참진이 들어갔으니까 성도 진짜로 내는 거겠죠. 예. 글자가 많은데 자세히 보면은 글자에서 답이 다 있습니다. 그렇죠? 손자손, 참진, 기를양, 성낼로, 치우칠편, 상할상, 기운기, 클태, 덜손, 귀신신, 정신신, 피곤할 피, 불일역, 약할 약, 병병, 인할인, 불일사, 하여금사, 슬플비, 기쁠환, 다할극, 마땅당, 명령령, 하여금령, 마실음, 고를균, 막을방, 취할취, 새벽신, 성낼진. 자, 오늘 수업 볼까요? 요 내용 볼까요? 예, 앞에 등장하는 손진인이라는 사람이 진인이 아까 얘기했죠. 도가의 인물이죠. 손씨성을 가진 도가의 인물이지, 예, 이게 이름이 손진인은 아닙니다. 그렇죠? 도가에 속하는 손씨성을 가진 인물이다. 이 말이죠. 여기서 진인은 도교의 깊은 진리를 깨달은 사람으로 전하여 도사의 최고급 호칭이다. 그러니까 손도사죠. 손도사. 예. 양생명. 예. 몸과 마음을 수양하여 건강과 장수를 도모하는 도구의 계명이다. 유가는 뭡니까? 공자의 학설로서 열심히 공부해라 하는 거고, 도가는 노자의 학설로서 놀아라 그러는 거잖아요. 무위자연. 그냥 내버려 둬라 하는 거잖아요. 그죠? 제일 목적이 뭡니까? 오래 살자는 거죠. 그래서 도가에서 가장 숭상하는 금속이 금이죠. 금. 영원 불변하는 금속, 황금을 좋아하는 거죠. 양생명은 이 책은 사고전서 총목 제요에는 19권을 만들고 그 뒤에 손진인의 양생법 절문, 요약해서 썼는 글이죠. 한 권을 더 붙여 모두 20권으로 편성하고 있다. 이 말이죠. 자, 그 손도사가 한 내용을 볼까요? 손진인 양생명에 운하되, 손도사가 양생명, 운하되, 예? 양생을 말하는 그 이야기에 말하되, 명령을 내려 말하기를, 예, 원래는 왈이 돼야 되겠죠. 노신편상기요, 마음을 성내면은 마음을 치우치게, 예? 마음이, 예? 성냄이 심하면은, 노심, 성냄이 심하면은, 예? 기운이 상하게 되고, 노심이 치우치게 되면은 기운을 상하게 된다 이 말이죠. 다음 볼까요? 사다, 태손, 생각이 많으면은 크게 정신을 손상시킨다. 예. 심피, 심이 여기요. 정신이 피곤하면은 마음도 쉽게 수그러지고 고생한다는 거죠. 바로 이 스트레스 아닙니까? 기약, 병상인이라 기운이 약하면 병이 서로 따르게 된다. 인하게 된다. 물사비 환극하고 하여금사 하여금령 대꾸났죠. 슬픔과 기쁨으로 하여금 극에 도달하도록 하지 말고 너무 슬프거나 너무 기뻐하지 말라는 거죠. 당령 음식균하며 마땅히 음식으로 하여금 고르게 먹으며 편식하지 말라는 거죠. 제3 방야치하고 두 번 세 번 밤중에 술 취하는 것을 방지하고, 제1 계신지느라 최고로 첫 번째로는 새벽에 성내는 걸 경계하라. 요 8가지는 양생, 장수하는 비결이죠. 성낸 마음이 심하면은 기운을 상하게 되고, 그죠? 성내는 마음이 치우쳐가지고 심하면은 기운을 상하게 되고, 생각이 많으면은 크게 정신을, 요는 성내는 마음이면은 치우치게 기운을 상하게 이렇게 봐야 되겠죠. 크게 되고 되니까 생각이 많으면은 크게 정신을 손상시키게 된다. 정신이 피곤하면은 마음은 쉽게 수그러지고 기운이 약하면은 병이 서로 따르게 된다. 슬픔과 기쁨을 극으로 하지 말고 마땅히 음식을 고르게 하며 고르게 먹으며 두 번 세 번 밤중에 술 취하는 것을 방지하고 제일로는 새벽에 성내는 것을 경계하라. 새벽에 성낸다면 뭡니까? 하루 일과가 시작하는데 성내면은 하루 종일 기분이 나쁘겠죠. 예. 양생명을 하면서도 둘, 넷, 다섯, 오원구로도 했고, 그죠? 그 다음에 신, 인, 균, 진, 운자를 넣었죠. 예. 운자를 넣어서 뜻을 설명해 놨죠. 읽어볼까요? 손진인 양생명에 운하되 노심편상기요 사다태손신이라 신피심이역이요 기약병상이니라 물사비 환극하고 당령 음식균하며 제3방야 취하고 제1계신진하라. 한 번 더. 손진인 양생명에 운하되 노심편상기요 사다태손신이라 신피심이역이요 기약병상이니라 물사비 환극하고 당령 음식균하며 제3방야 취하고 제1계신진하라. 자, 사역형. 하여금사, 하여금령, 하여금교, 하여금견입니다. 다 하여금으로 뜻으로 쓰일 때가 있습니다. 뭐뭐로 하여금 뭐뭐 하게끔 하다, 시키다 이런 뜻이죠. 사역형. 위의 내용은 오원율시다. 오원율시는 8구죠. 운자는 신, 인, 균, 진으로 모두 종성받침 니은으로 발음되죠. 양생을 위해 경계할 내용을 노심, 마음을 성내는 마음, 사다, 생각을 많이 한, 많은 생각, 신피, 정신이 필요하다, 기약, 기운이 약하다, 비환극, 비와 환이 극도로 간다, 슬픔과 기쁨이 극도로 간다, 지나친 기쁨과 슬픔, 음식, 예, 음식이 뭡니까? 과식하는 거죠. 많이 먹는 거. 물사, 뭡니까? 당령 음식 균 했으니까. 야취, 밤에 술 취함, 신진, 새벽에 성냄, 6가지로 제시한 특징이 있다. 예. 예, 지봉 이수강. 이수강은 지봉유설에서 양생기의 요체는 저물녘에 크게 취하지 말라. 아까 제3방야치를 얘기한 거죠. 말했고, 또한 제4 뭡니까? 또한 제3 밤중에 취함을 막아라. 제3방야치라고 하였으니 대개 술의 독한 기운이 몸에 모여서 사람의 장기를 해칠까 두려워서이다. 라고 하여 밤중에 뭡니까? 취함을 경계한 이유를 밝히고 있습니다. 예. 자, 다시 볼까요? 손진인 양생명에 운하되 노심편상기요 사다태손신이라 신피심이역이요 기약병상이니라 물사비 환극하고 당령 음식균하며 제3방야 취하고 제1계신진하라. 아주 철저한 대꾸죠. 제3석삼, 제1 한일, 그죠? 물사, 불일사자, 하여금사자, 당령, 하여금영자, 그렇죠?
신피 기약, 그죠? 노심 사다. 철저한 대꾸로 해가지고 운자를 넣어서 오원율시로 지었습니다. 손진인이 양생명에 이르기를, 손도사가 양생명에 말하기를, 마음의 성을 내면 치우책의 기운을 상하게 되고 생각이 많으면 크게 정신을 손상시키게 된다. 그래서 너무 생각 많이 하지 말라는 거죠. 예. 그 논어에 보면은 생각을 자기는 세 번 한다고 공자가 두 번만 하면 된다 이거죠. 예. 그 다음 신피심이 여기요 정신이 피곤하면 마음은 쉽게 수그러지기 쉽고 기운이 약하면은 병이 서로 따르게 된다. 슬픔과 기쁨으로 하여금 극도로 되도록 하지 말고, 말물자는 돈토 같죠. 마땅히 음식으로 하여금 고르게끔 하며 제 두 번, 세 번 밤중에 술 취한 것을 방지하고, 제3도 강조하는 거죠. 거듭 강조하는 거죠. 제1로는 새벽에 성내는 것을 경계해라 이런 뜻이죠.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손진인 양생명에 운하되 노심편상기요 사다태손신이라 신피심이여기요 기약병상이니라 물사비 환극하고 당령 음식균하며 제3방약 취하고 제1계신진하라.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손진인 양생명에 운하되 노신편상기요 사다태손신이라 신피심이여기요 기약병상이니라 물사비 환극하고 당령 음식균하며 제3방약 취하고 제1계신진하라. 예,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